예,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진에어 그린윙스의 프로토스 조성호입니다. 이번에 제가 프로토스 대 테란전 초보자분들을 위한 build 강의를 해볼게요. 일단 이 아이디는 제 본계정 북미 서버 배치고요. 이게 배치로 하는 이유가 제가 만나는 상대들이랑 이제 게임을 하면 정형화된 게임이 너무 많이 나와서 좀 초보자분들이 나오는 상황이랑 제가 게임할 때 나오는 상황이랑 좀 달라가지고 배치를 보면서 영상을 찍게 됐어요.
아, 걸렸지.
이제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일단 스타2는 공격적으로 하는 쪽이 무조건 유리해요. 특히나 초보자분들끼리 할 때는. 그래가지고 제가 알려드릴 build는 손도 좀 덜 가면서 찌르면서 운영이 가능한 로공 3차관 build를 알려드릴게요. 일단 14수정탑하고 16관문 증폭 쓰면서 하고 17가스, 그 다음에 관문을 짓고 정찰을 보내요. 테란전 같은 경우에는 수정탑이나 관문 짓고 서치를 보내는 게 정석이에요. 이게 할 build를 정해놨어도 상대방이 어떤 액션을 취하냐에 따라서 build를 바꿔야 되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서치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27가스, 20 nexus, 20 연결체, 20 인공제어소 하고 21 두 번째 가스, 22 두 번째 수정탑 올리시고 일꾼은 쉬면 안 돼요. 건물 올리는 순서만 지키시고 이제 남는 돈은 최대한 일꾼을 찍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인공제어소가 완성되면 사도나 추적자를 찍으시고 이제 로공을 올리세요.
아, 또 나오지. 파이널 빵을 뺏기잖아.
일단 게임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연결체를 부대 이정을 해놓고 일꾼을 쉬지 않고 뽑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리고 여기서는 일단 사도로 정찰을 해주고 로공이 완성되면 분광기를 찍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일꾼을 잠깐 쉬어요. 근데 솔직히 초보자분들이라면 여기서 이미 돈이 쌓이거든요. 근데 여기까지 제대로 따라오셨다면 이제 일꾼을 잠깐 쉬고 관문을 3개까지 돌려요. 그 다음에 수정탑을 하나 더 짓습니다. 여기서는 수정탑을 좀 여유있게 지어야 돼요. 유닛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게 공격할 때는 정면에만 컨트롤에 집중하는 게 좋아요. 여기 컨트롤할 때 중요한 거는 부대 이정한 연결체에 일단 쉬지 않고 일꾼을 찍는 거하고, 그 다음에 이 차원 관문을 이제 계속 돌려주는 거, 그 이외에 그걸 다 하고 쌓이는 돈은 컨트롤이 다 끝나고 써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컨트롤에 집중을 해서 이득을 보는 게 제일 중요해요. 네, 이거 끝났고, 카이로스는 여기가 본진이라 치면은 입구가 사신길, 여기가 입구가 있고 사신길이 여기 있잖아요. 여기다가 심시티를 하던가 아니면 여기 안쪽에 하던가 자기 취향이에요. 저는 안쪽에 심시티 한 거예요. 여기서 정찰을 했을 때 테란이 이제 투가스를 짓는지 본진에 barrack이 있는지 이런 거를 확인하려고 정찰을 가는 거예요. 만약에 테란이 이렇게 barrack 병력 하나 가스 하나 짓고, 여기서 이제 command가 1분 38초에서 한 45초에 올라가는 게 정석이에요. 이걸 봤으니까 저는 그냥 정석대로 빌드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똑같이 해주시고 여기서 제가 불곰을 봤거든요. 그래서 이러면은 테란이 2병영 아니면 3병영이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무리를 안 했어요. 그냥 소환을 안 하고 일단 수비 먼저 하려고 불멸자를 먼저 증폭으로 찍었어요. 컨트롤 자신 있으시면 그냥 추적자 소환해가지고 컨트롤 싸움 걸어도 상관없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불곰을 하나 딱 보고 테란이 3병영이니까 이제 불멸자를 찍어서 막은 다음에 이제 불멸자 올인을 가려고 여기서 이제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일단 여기서 이득을 너무 많이 봤죠. 이러면은 2불멸자나 3불멸자 타이밍에 이제 공격을 가면 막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나와요. 저는 여기서 3불멸자 타이밍을 잡거든요. 왜 막기 힘드냐면 3병영을 했고 3병영을 하면 의료선이 되게 느려요. 그래가지고 이제 불멸자 파수기 조합으로 의료선이 뜨기 전에 이제 이득 보는 싸움을 할 수가 있어요.
아,
여기서는 관측선으로 다 보고 있기 때문에 그냥 가면 끝난다는 판단이 서서 공격을 갑니다. GG. 네, 초보 강의예요. 저 잘하고 있지 않나요? 이 정도면? 아닌가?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테란이 정석을 안 하고 투가스를 달면서 공학연구소 러시를 했죠. 이러면은 당황할 필요가 없어요. 테란도 마당을 짓기 전에 여기다 돈을 쓴 거기 때문에 굳이 당황할 필요가 없고 그냥 일꾼 꾸준히 눌러주면서 광전사 하나 찍고 여기 빼고 천천히 테크 하면서 멀티를 하면 돼요.
여기서 정찰을 갔는데 테란이 사령부도 안 짓고 있고 이전에 투가스를 봤었죠. 그러니까 이러면은 본진 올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부터는 이제 일꾼을 좀 덜 찍고 이제 안전하게 플레이를 해요. 원래 보통 운영 가는 상황이었으면 똑같이 이제 일꾼 꾸준히 찍고 공간기를 찍을 텐데 테란이 본진 올인을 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광측선을 최대한 빨리 찍어서 일단 정찰을 보내고 후속으로 불멸자를 찍습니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여기서 마당을 짓는 걸 봤죠. 이러면은 테란이 테크를 타고 멀티를 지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지뢰드랍이나 은폐밴시 이런 게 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 대비해주고 일꾼 천천히 누르면 돼요. 보통 이렇게 로공하고 운영 갈 때가 정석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이제 황혼하고 재련소 같이 지으면서 사가스 파면서 템플러 아카이브를 가서 고위기사를 빨리 확보하던가 아니면은 재련소랑 로봇공학 지원소를 지어서 거신을 가요. 그 둘 중에 하나 선택하셔서 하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일꾼을 쉬지 않는다는 거. 쉬면 안 된다는 거.
방금 반은 상대방이 뭐 하는지 모르고 이제 안전하게 일꾼도 잠깐 쉬면서 했는데 이제 여기 아까 탐사정으로 앞마당 정찰하기 전까지 일꾼 쉬면서 했는데 여기 보자마자 일꾼 하나하나씩 눌렀는데 이렇게 일꾼이 많이 차이가 나죠. 일꾼을 꾸준히 찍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이렇게만 하면은 그냥 돈을 쓰기만 하면 게임이 이겨 있어요. 44가 이제 two base 최적화 일꾼 숫자거든요. 이거를 최대한 빨리 맞춰가면서 채우고 이제 8관문에서 유닛 찍는 것만 돈 안 남기고 하면은 다이아까지는 쉽게 올라가실 수 있어요. 지금은 상대방이 배틀을 뽑았어요. 당황하실 필요 없어요. 왜냐? 이미 난 일꾼을 꾸준히 찍어서 꾸준히 찍고 관문을 늘려가지고 돈을 안 남기고 썼기 때문에 게임이 이겨있거든요. 이러면 그냥 유닛만 뽑으면 돼요. 이걸 최대한 빨리 하고. 이게 상대방이 올인해서 지는 한이 있더라도 일꾼 꾸준히 찍는 습관을 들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그럼 여기서 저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냐면은 그냥 배틀, 이미 제가 상황이 많이 유리한 상황이기 때문에 배틀만 막으면 이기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상대방 멀티만 체크해주고 상대방의 트리플을 먹으러 나올 때 그때 싸움을 걸면 이긴다고 생각해서 계속 유닛만 찍고 있어요.
분노를 보여주자. 여기 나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GG. 일단 중요한 게 처음에 정찰을 보내서 이제 상대방이 의도를 먼저 파악하는 거.
아, 뭐 하는 거야?
본진에 병영을 지었는지, 가스가 한 동이 올라가는지 두 동이 올라가는지 이렇게 먼저 체크를 하신 다음에
아! 아, 뭐야. 이건 아니지, 승주야. 이건 아니잖아. 승주야, 40점 깎였어, 방금.
빌드를 타야 돼요.
아? 40점 깎였어, 빨리. 아, 뭐 하는 거야, 진짜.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분광기를 갔을 때 그 화면만 보고 컨트롤에 집중하는 거.
이건 아니지.
돈 안 남기고 그것만 주의하시면은 쉽게 이기실 것 같아요.
어?